안녕하세요. 저희가 요즘에 가장 바쁜 농촌입니다. 요즘에 나무 작업을 해서 계속 많이 나가는데요. 저희가 이제 조금 이따 상차할 건데요. 요렇게 자산홍 철쭉 40, 3년생으로 40 사이즈입니다. 요렇게 저희가 작업을 해놨습니다. 자, 조금 이따 상차 직전에 저희가 이제 미리 해놨고 또 상차를 해드린데, 요렇게 한 주 한 주에서 5다발씩 요렇게 묶어놨습니다. 철쭉입니다. 필요하신 분은 미리 연락주세요. 자산홍 철쭉, 영산홍, 아까도 철쭉, 서감 철쭉, 백철쭉 있습니다. 철쭉은 저희가 최소 1000주부터 상차 작업 해드리고 있습니다. 철쭉입니다. 필요하신 분은 연락주세요. 요즘에는 3, 4일 전에 미리 연락을 주셔야지만 저희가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농촌이다 보니까 저희가 지금 인력이 많이 딸려요. 그래서 미리미리 저희가 이렇게 주문이 들어오면은 삽 들고 이렇게 작업을 저희가 하고 바로바로 상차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철쭉입니다. 필요하신 분은 연락주세요. 최소 1000주부터 상차 작업 해드리고 있습니다.